역사상에 있어 가장 모든 나쁜 사람들 중에 아마 가장 나쁜 사람을 뽑으자면 아마 이 스파이일 거예요. 그냥 뭐 신경 쓰지 말아요. 그냥 헛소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뭐 은신해서 쫑쫑거리고, 그냥 뭐 남의 등이나 노리고, 그냥 뭐 저건 누가 봐도 스파이고 동족학살이라고 해야 되나? 세상에 맙소사! 방금 뭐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요. 전혀 이해를 못했는데. 하지만 누구에게나 뽀록은 있을 수 있죠. 다만 그게 운이 아니라 실력이라면 좀 무섭겠지만 뭐 누구에게나 뽀록은 있어야 게임 할맛 나지 않겠어요? 예를 들어서 뭐 그러니까 오늘은 날이 아닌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가 어찌됐든 적어도 우리 팀은 모자가 좀 많네요. 뭐 어찌됐든 뭐 이쪽이든 저쪽이든 뭐 은신이라고 있으면 난 안전하겠죠. 그렇게 믿어 의심치 않으면 상처가 좀 심해질 것 같거든요. 시작하자마자 2kill이라니. 요즘 팀포를 안 했어도 그렇지. 너무하잖아. 근데 나 같으면 말이야, 지금쯤이면 점령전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 너 같은 새끼 때문에 말이야. 응, 너 일로와. 자, 녀석은 에임이 좋습니다. 적어도 저보다요. 하지만 전 총을 씁니다. 그렇게 저는 울고 웁니다. 나름 자신이 있다고 생각한 클래스인데 아무 소득 없이 이렇게 너무 슬프네요. 사망만 3번. 이게 뭡니까? 제 인생의 한계를 느끼고 제 인생의 한계와 부질없음을 깨닫고 살려줘 이씨! 나쁜 놈아. 꼭 그렇게 머리를 좋은 쪽으로 굴려야겠어? 하지만 우리에겐 은신이 있습니다. 은신을 쓰세요. 그리고 녀석의 궁디를 노리는 쭉 스파이를 띄워놓읍시다.
아, 이 영상의 제목을 뭘로 해야 될까? 나에겐 시간이 없고 영상은 날라갔고 그렇고 바람이고 가끔은 이런 날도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언제나요. 그냥 이런 날도 있다고요. 원숭이가 나무에 떨어지는 날? 하지만 여러분에겐 제 이런 것도 다 가짜는 변명으로 느껴지겠죠. 그럴 수 있어요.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요. 하지만 저는 비겁하게 변명을 할 겁니다. 왜냐면 전 개쩔게 잘하는 사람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으니까요. 왜냐면 어른 PD 형식이 어쩌고저쩌고. 아 몰라, 추해. 안 할래. 저건 대드린 거야. 그리고 난 1점도 따지 못했지. 근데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꼭 이럴 땐 저희 팀이 이기거든요. 그냥 나는 정말 상쾌한 목적으로 가서 너의 궁디를 따먹는 생각밖에 안 했는데 말이야. 등 따른 생각 말이죠. 이 칼로. 이 작고 귀엽고 tiny little 어쩌고저쩌고. 영어는 잘 모르니까. 그냥 거기 있어. 그냥 거기 있어. 그냥 거기 있으면 될 것 같아. 야, 저거 그나저나 우리 팀 맞아? 아닌 것 같지? 적어도. 쟤도 해내는데. 쟤도 backstep 할 줄 아는데. 나도 맛있게 할 줄 아는데. 나도 재밌게 할 줄 아는데. 예? 나도 할 줄 아는데. 여러분! 1kill을 해냈습니다! 와! 여러분은 즐겁게 게임을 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수축된 모습을 보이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전 못한다는 걸 인정할 수 있으니까요. 어찌됐든 각설했네요. 어찌됐든 이대로 영상 끝날 줄 알았죠? 아니에요. 적어도 backstab 한 번은 해야죠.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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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스파이를 따라가다 보면 답이 보일 거예요. 저보다 잘할 테니까요. 어이구, 죽여버렸네. 정말 쓸모있다. 야, 우리 팀 정말 쓸모있어요.
제발 가만히 있어! 저는 만족합니다. 여러분은 만족이란 글자를 가끔 절 봤죠? 절 봤죠? 절 봤죠? 절 봤죠? 뛰어넘으세요. 그리고 한계를 돌파하세요. 그리고 녀석을 죽이고 죽입니다. 어때요? 정말 쉽죠? 아하! 아! 아멘. 드디어 인간다운 짓을 한번 했어요. 정말 감미롭고 감미로운 순간입니다. 하지만 아직 10분이 끝나지 않았기에 저는 의지가 없습니다. 아, 브금 하나 틀고 해야지. 어디 보자. 좀 강력한 브금. 물론 이 브금을 쓰는 사람이, 아니 로봇이 나오자마자 한 방에 죽긴 해요. 와! 저기 보였죠? 하지만 우린 그런 치졸한 것에 신경 쓰지 않습니다. 팀포를 하면서 뒤를 봐야 된다는 것은 상식인데 말이야. 적어도 넌 레이저백을 쓰고 있구나. 아주 똑똑해. 그리고 난 멍청해. 알았어? 브금이 끝나서 그랬네. 적어도 넘어갑시다. 조용히. 응, 너 걸림? 왜 패배자의 브금이 깔리니까 왜 잘하게 되지? <laughs> 야, 미안하다. 야, 미안하다. 내가 뭔가 같은 브금을 여러 번 간 것 같지만 신경 쓰지 말도록 해요. 뭔가 이 브금을 트니까 재미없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아! 하지만 괜찮아요. 오늘은 노래 듣는 날. 19,000원 주고 사길 잘한 것 같아 이거. 지금 여러분께 브금 자랑을 하는 거냐고요? 네, 맞아요. 이건 제 돈 주고 산 거예요. 자랑할 거예요. 아, 코 막힌다. 가끔가다 우리는 본직에 충실해야 될 때가 있어요. 바로 지금! 뭐 어찌됐든 저건 누가 봐도 우리 팀이고, 이쪽으로 오면서 변장키트를 둘러보는 놈은 우리밖에 없어요. 얘밖에 없을걸요? 응, 잘 죽어.
지금 제가 슬픈 브금을 깔아주는 이유는 전 양심적이기 때문입니다. 오! 킬딸. 근데 여기선 킬딸이 아무 의미 없습니다. 그냥 아 킬 따면 아 킬 땄네 이 생각하고, 아 진짜 좀 우리 비양심적으로 이래야겠어? 이쪽으로 쫓아온다면 솔직히 따여줘야 된다. 구라야! 걸렸구나! 자, 어디 보자. 그 노래가 있었는데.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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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좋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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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그 있었는데 그 좋은 노래 있잖아. 그 농락할 때 쓰는 브금. 막 그 재밌는 노래. 아니 지금 이 노래 너무 상대방의 명복을 빌어주는 거야. 놀려야 돼. 어? 아 몰라, 그냥 해. 나 화났어. 자, 천천히 넘어갑시다. 노랜 좋아. Hey man! 랜덤 클이란 이렇게 좋은 겁니다. 보세요. 아침에 운이 없으니까 여기서 쫓아나요. 빰빰. 응, 안돼. 이 영상이 뭘 말하자고 하냐고 묻으시지 마세요. 이 영상이 뭘 말하냐고? 바로 스파이입니다. 할 말 없어요. 뭘 기대하셨다면 여러분께 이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녹화 끝. 내가 안 껐나? 뭐 어찌됐든 죄송해요. 그냥 오늘 기분도 안 좋고 그냥 스파이크랩 나오면 한 번 더 해야지. 이건 운명이에요. 안녕히 계세요.